김그림 작가는 이제 그 중에서 어, 아주 대표적인 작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그 당시로서는 정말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림을 왜 캔버스에만 그려야 되느냐? 우리가 그냥 대지로 나가서 대지에다가 그걸 캔버스로 삼아서 거기에다 자기 그 뭐 생각한 그 그림을 그릴 수도 있지 않느냐 해서 이렇게 이제 잔디밭에다 불을 태워서 불을 질러서 어, 흔적을 남기는, 당시로서는 상당히 어, 위험한 어, 일이었어요. 이런 식의 그 행위가 어, 우리가 그때만 해도 어, 간첩을 항상 그 조심해야 되고, 하여튼 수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 보면 신고를 했어야 되는 상황인데, 이 양반은 그걸 감수하면서 이 거의 뭐 미친 짓을 어, 했던 분입니다. 어,